요즘 더 글로리로 화제가 되고 있는 질환, 색약. 색맹, 색약의 차이를 아시나요? 색맹과 색약은 물체의 색과 형태를 식별하지 못하는 것을 말합니다. 색맹은 색채를 식별하는 감각이 불완전하여 빛깔을 구분하지 못하거나 다른 빛깔로 인지하는 상태이고, 색약은 색에 대한 감각이 저하되어 특정한 색을 인식하는 데 어려움을 느끼는 질환입니다.
저게 무슨 색이야 대체?
보통 남성은 오에서 팔 퍼센트, 여성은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 퍼센트가 증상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중 대부분이 전재준과 같은 적록색약입니다. 적록색약은 물체의 색이 적색에 인접해 있으면 녹색으로 보이거나 녹색에 인접해 있으면 적색으로 보이는 것인데,
이게 녹색인가?
여러 가지 색이 섞여 있을 때 정확한 식별은 어렵지만 색에 대한 개인의 인식이 있기 때문에 색 구분이 가능합니다.
아, 이게 녹색이네!
그럼 오늘의 콘텐츠는 여기까지! 여러분의 동공에 지진을 낼 또 다른 건강정보로 찾아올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